벼멸구 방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동네 형님이 지금 이 기계가 없으셔가지고 고압 분무기를 좀 떼주라고 그래서, 예, 고압 분무기 이제 제 거 가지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지금 옆에 같이 방제하고 있는데, 예, 요즘에 벼멸구가 찬바람이 살짝 불면서 벼멸구가 지금 극성이어가지고 나락 밑둥이 지금 썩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고압 분무기가 가장 이, 어, 농약 방제 효과는 좋거든요. 이 나락 전체 몸 전체를 밑둥부터 위에 잎사까지 선다까지 다 적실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지금 동네 형님이 좀 부탁하길래 같이 나와서 지금 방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벼멸구는 뭐 하여튼 제 논에 지금 이틀 전에 방제를 했는데 한 삼, 사일 이렇게 잠깐 방심하고 어 벼멸구인가, 예, 저도 이제 쳐보니까 벼멸구인가 하고 있는데, 예, 나락이 움푹움푹 멍들기 시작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지금 저분도 이제 나라 농사를 많이 지신 분이 아니라 잘 모르셔서 제가 이제 그랬다고 그러니까 어, 저놈, 저분도 부랴부랴 지금 약을 사오셔가지고 어, 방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야, 벼멸구 피해 현장입니다 지금. 야, 이게 위 바로 옆논이 제 논이거든요. 벼멸구가 이렇게 <laughs> 순식간에 이렇게 그냥 벼를 못 쉬게 만들어 봅니다. 예. 벼멸구 피해 지금 여, 이게 빵꾸 났다고 그러죠. 빵꾸 났다고. 예. 날씨는 더운데 저를 줄 끄으려면 진짜 땀 뻘뻘 흘립니다.